아니, 드록반 여기서 때리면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와! 이게 뭐야! 진짜 들어가다고? 와, 우리 시청자분 용천 이사장님이 일단 팀 전술 세팅 맡겨놓고 지금 일하느라 못 보고 계시는데 굉장한 팀이 좀 의뢰가 들어왔네요. 1900억 팀이고 지네딘 지단 드록바가 아이콘으로 있고 램파드까지 아이콘, 거기에 케미는 첼레알. 어마어마한 팀이 지금 전술 세팅 의뢰가 들어왔는데, 와, 스텝 보세요. 미쳤습니다. 반응속도 120, 민첩 밸런 119, 113, 속력 120 찍어주고 그냥 뭐 넘사죠. 승부욕 히든 있고 파워헤더에 골결 슛파워 124, 122, 위치 선정 120. 이거는 얘 혼자 전메타 아니야? 헤더 126, 몸싸움 125, 적극성 124. 지단은 뭐 저도 있긴 하지만 여기도 2카입니다. 역시나 중거리 120, 짤패 120, TT 굴리트 금카, 슛파워 120 빨간색. 와, 이거 뭐야, 100 안 넘는 게 없네? 올 수치가 100이 다 넘어요, 여러분. 뭐 푸티는 아직까지도 한 6카 정도만 농푸티는 써도 좋은데 얘도 금카입니다. 와, 챔주마도 얼마야? 75억 4천짜리인데 구하기도 힘들 텐데. 적극 점프에 몸싸움 123. 챔바란 189억입니다. 챔바란. 급여 14, 속가 빠르고 민첩 밸런 111, 102. 와, 189억이야, 189억. 와, 장난 아니네. 침투 포메를 좀 원하신다고 했는데 이 포메는 야, 이거 어떡하냐 팀? 이거는 4-2-2-2 가서 투공미랑 해가지고 내리 꽂으면 될 것 같은데? 램파드 지단 투공미 놓고 여기서는 투수미에 있는 농푸티랑 티티굴리트도 금카여서 얘네까지 공격할 때는 좀 적극적으로 올라와 줄 수 있는 수준으로. 자, 이 팀 일단은 4-2-2-2로 해서 침투 위주로 제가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드록반 여기서 때리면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와! 이게 뭐야! 진짜 들어가다고? 야, 이게 들어간다고요?
Goal for Chelsea in the fourth minute, number 11, Didier Drogba.
나 진짜 놀랬어! 뭐야! 와, 미쳤네! 야, 바란이 받으러 온다, 이거. 아, 태호네. 올려주면, 지단.
와! 이 팀은 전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침투 이사장님. 아, 침투 이사장이래. 용천 이사장님. 아니, 그냥 장난 아니다. 중거리 꽂히는 거 봐요. 아, 드로그바 들어간 게 말이 안 돼. 이 팀은 무조건 중거리각 나오면 무조건 때려주세요. 기본적으로 4둘둘둘 전형에서 제가 투톱에 있는 TC 호나우두랑 아이콘 드록바는 전방지역에 넓은 지역 설정해주면서 사이드 쪽 파주게끔 설정을 해놓았고, 투공미에 있는 램파드랑 지단은 약간 자유 역할이랑 페바 침투 걸어놨는데 투공미랑 투톱이 약간 교차하면서 무한 침투하는 그런 전술이거든요. 네, 요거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하다가 좀 이렇게 가다가 요거 때려주세요. 이런 거. 약간 far post 중거리 슈팅 전메타 때 많이 때렸지 않습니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야, 이거 뭐야? 자, 이런 식으로. 자, 침투하죠, 호나우두? 찔러주고. 드록바 침투하죠. 드록바는 여기서 때리세요, 그냥. 와! 게이지만 잘 채워 들어가겠다. 아, 또 이 2연속 몰수승인가? 아, 2연속 몰수승. 아니, 이거는 전술 제가 세팅을 지금 해놨는데 우리 용천 이사장님에게 뭔가 얘기를 해줄 수가 없네. 자, 어쨌든 요거는 투공미 투톱 써가면서 쭉쭉 앞쪽으로 치고 나가시면 되는 전술입니다. 그리고 상대방 골대까지 갈 필요도 없다는 거, 이거는. 자, 램파드가 또 자유역할 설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 주고요. 밀리면 무조건 파울이야, 이거는. 자, 아무튼 요거는 투공미 투톱 침투하는 선수들한테 좀 찔러주면서 이렇게 투수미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애들도 한 번씩 올라와 주거든요. 푸티랑 굴리트 한 명이. 걔네 그 공간으로 들어왔었을 때 빌드업 상황들 잘 체크해 주시면서 플레이해 주시면 되고, 그냥 진짜 전메타처럼 해도 돼요, 이 팀은. 안 되죠. 와, 태클 범위 봐라. 가지고 자, 쭉쭉 올라가 주죠. 드록바 때려주세요. 아, 까비. <laughs> 그래, 요건 좀 안 되겠다. 아. 그래서 이런 팀 상대로 이기면 이제 안주각이지. 나가나요? 이거 때리면 들어가지 않나? 와! 드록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용철 이사장님. 그냥 파포 80% 맞춘다 생각하고 때리면 다 들어가네요. 미쳤네. 골결정의 슛파워 중거리 이런 거 보세요, 여러분. 115, 121, 124. 해서 이 4명, 드록바, 지단, 호나우두, 굴리트, 푸티까지 다 살리면서 공격하기에는 4둘둘둘이 최고인 것 같고, 얘네들 써가면서 중거리 빵빵 때려주시고 시원시원하게 플레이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용천 이사장님.
Number 11, Didier Drogba.
자, 이런 거. 상대방분이 뭔가 생각이 많으시. 와, 지단 이거 잡는다고? 야, 너 지단이야 뭐야? 와, 지단 씨. 괜히 이 팀에서 더 빠른 것 같다, 내 팀보다.
HH 델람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드록바! 까비.
이 팀은 10명으로.
푸티 역동작 없는 거 봐. <laughs> 주마. 주마 앞에서 메시는 드록바 침투. 드록바 침투해주고 드록바! 까비. 푸티 가지고. 와. 자, 전수상으로도 수비들 약간 뒷공간 처지게 만들어놨으니까 수비하실 때도 고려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티시오나도 빨라. 근데 드록바가 더 빨라. 와, 드록바. <laughs> 일단 이 팀은 지단도 아이콘이고 테티골리트 금카, 농푸티 금카, 티시오나도 금카, 너무 출중한 선수도 많지만 모든 선수들이 다 드록바를 위해서 뛰는 팀입니다. 용천 이사장님, 드록바에게 찬스 메이킹을 잘 해줄 수 있게끔 제가 세팅해드린 거니까 요거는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45th minute, number 11.
자, 요렇게 가지고 T돈 ZD, 아, 까비. 이 팀 상대로 한 골이라도 넣으면 진짜 그건 인정이다. <laughs> 드록바. 와. 자, 전개하실 땐 QS, QS 이렇게 해주시고. 뭐야. 와, TC 호나우두 금카 빠르죠? 굴리트도 있다! 미쳤다! 이 팀은 팀 자체가 전술이다. 용천이 사장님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팀 그냥 전메타처럼 때리시면 돼요. 이 팀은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팀은요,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반응 보시면 알겠지만 역해서 못 보겠다 <laughs> 막 이러시는데 솔직한 반응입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1900억 정도 됩니다. 거의 2000억이죠. 2000억이라고 봐야죠. 아이고.
푸티 헤딩? 와우. 모든 게 완벽하네요. 용천이 사장님, 이 팀은 어쨌든 드록바 침투하고 있으면 QW 풀게이지 채워가지고 쫙쫙 올려주시면 되고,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고민하시지 말고 지단, 드록바, 램파드, 호나우두가 침투하면서 생겨나는 각이 있으면 무조건 찔러주세요. 그렇게 제가 침투각을 만들어 놓은 전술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렇게 전술 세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제가 중간중간 말도 안 되는 위치에서 중거리를 막 때리는 상황들을 좀 보여드렸는데, 용천 이사장님 다시 보기로 아마 지금 보시겠지만 이 팀은 별거 없어요. 진짜 드록바, 호나우두 침투각만 만들어 놓고 램파드, 지단이 패스 스탯도 좋은 애들이라서 W, Q 그냥 각만 나왔다 싶으면은 찔러주면서, 특히 드록바가 침투하고 있는 거 보이면은 뭐 QW, W 이런 거 찔러준 다음에 드록바 잡는 순간에 C키만 유지하면서 전진해가지고 중거리각 나오면 바로 빵빵 때려주시고. 아무튼 정말 팀 구경도 잘했고 우리 용천 이사장님이 맡겨주신 전술 세팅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팀 전술 세팅, 팀이 곧 전술이다. 제대로 만끽했네요. 용천 이사장님, 일단 팀 구경 플러스 전술 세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